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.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.
안녕하세요. 돌곰별곰티비의 돌곰입니다. 여러분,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이천이십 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방탄소년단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오일 영국 오피셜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 정규 사 집 Map of the Soul 선공개곡인 Black Swan은 이번 주 사십육 위로 차트에 처음 등장했다고 밝혔습니다. 와우! 축하드립니다. 앞서 방탄소년단은 오피셜 앨범 차트에서 지난해 사월 발매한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로 한국 가수 최초로 일 위를 기록했던 바 있으며 오피셜 싱글 차트에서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십삼 위, 아이돌 이십일 위, Fake Love 사십이 위, MIC Drop 사십육 위 등을 기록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사일 방탄소년단의 공식 페이스북에는 아미 여러분 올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트, 이천이십 년에도 방탄소년단과 함께 할 거 아포 방포 새소년단이라는 글과 함께 멤버들의 사진을 게재되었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이천이십 년 설을 기념해 흰 쥐의 귀 모양 이모티콘과 깜찍한 표정을 지으며 팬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고 있었는데요. 특히 리더 알엠은 검지를 얼굴에 갖다 댄 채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어 눈길을 끌었고, 슈가와 진, 제이홉은 얼굴에 하얀 생쥐 이모티콘을 얼굴에 쓰고 등장해 깜찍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 이어 머리에 흰 귀를 이모티콘을 쓴 뷔, 정국, 지민 역시 뽀얀 피부에 훈훈한 미모로 심쿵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를 본 대중들은 늘 꽃같이 예쁘구나, 방탄소년단 고마워, 방탄소년단 매번 때마다 아미들 챙기는 건 잊지 않는구나, 우리 타니들도 이천이십 아포방포 하루 종일 음식만 하다 방탄소년단 얼굴을 보니 살 것 같네요. 복 많이 받고 건강한 이천이십 년 보내길, 올해도 건강하게 행복하세요 등등 훈훈한 새해 인사를 건넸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오일 미국 씨비에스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방탄소년단이 제육십이 회 그래미 어워드 리허설에 참여한 사진을 게재하며 크게 화제를 모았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편안한 차림으로 Old Town Road All Stars 리허설에서 진지한 표정과 강렬한 카리스마를 선보여 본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. 방탄소년단은 빌보드 뮤직 어워드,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 이어 그래미 어워드까지 한국 가수 최초로 미국 삼 대 음악 시상식에서 모두 공연을 펼치게 되었는데요. 방탄소년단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지난 이십오일 방탄소년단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사일 BTS 방탄소년단 실시간 방탄 블랙스완 맵 오브 더 소울 이라는 글과 함께 멤버들의 사진이 게재되었습니다. 공개된 사진 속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진지한 모습으로 연습하고 있었는데요. 특히 rm, 진, 슈가, 제이홉, 지민, 뷔, 정국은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모습이 눈길을 사로잡았으며 이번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. 미국 현지 시간으로 이십팔 일 방송되는 제임스 코든쇼에서 선보일 블랙스완 무대를 얼른 보고 싶네요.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돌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